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해외 직구 시 필요한 개인통관고유부호 발급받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관세청 전자통관시스템을 통해 온라인으로 개인통관고유부호 발급받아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통관고유부호 발급 사이트에 접속하겠습니다. 검색 사이트에서 개인통관고유부호로 검색하거나 영상 설명란에 적어둔 링크를 통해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발급받은 적이 없으므로 신규 발급 클릭하겠습니다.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본인 인증할 수 있습니다. 기본 선택되어 있는 간편 인증으로 본인 인증 진행하겠습니다. 이름 입력합니다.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겠습니다. 실명인증 클릭합니다. 간편인증 진행하겠습니다. 주로 사용하는 간편인증 앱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좀 전에 실명인증을 위해서 입력한 이름과 주민등록번호가 그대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번호 입력해 주겠습니다. 이용약관에 동의해 주겠습니다. 모두 필수 항목이라서 전체 동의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인증 요청 클릭합니다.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 확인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 알림 확인합니다. 알림 메시지 클릭하겠습니다. 인증하기 클릭합니다. 인증 요청 정보가 정확한지 확인합니다. 내가 요청한 정보가 맞으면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개인정보 제3자 제공 동의 항목 체크하겠습니다. 인증하기 클릭합니다. 인증을 위해서 지문 센서에 지문 스캔해 주겠습니다. 카카오톡을 통한 간편 인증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클릭합니다. 다시 PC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인증 완료 버튼 클릭합니다. 개인통관 고유부호 발급 신청하겠습니다. 간편 인증을 통해 확인된 내용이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습니다. 입력되어 있지 않은 나머지 항목들 작성하겠습니다. 돋보기 아이콘 클릭해서 주소 검색해서 입력해 주겠습니다.
상세 주소도 입력해 주겠습니다. 주소 입력 클릭합니다. 전화번호 입력하겠습니다. 저는 휴대폰 전화번호와 동일하게 입력했습니다. 이메일 주소 입력합니다. 개인정보 열람 동의 항목에 체크해 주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있는 등록 클릭하겠습니다. 상단 팝업창에 확인 클릭해 주겠습니다. 개인통관고유부호 발급 완료되었습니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발급받은 개인통관고유부호입니다. 개인통관고유부호를 복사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개인통관고유부호 복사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개인통관고유부호가 클립보드에 저장되었습니다. 팝업창에 확인 버튼을 클릭해서 닫아주고 복사한 개인통관고유부호는 원하는 곳에 붙여넣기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오늘은 개인통관고유부호를 발급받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